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한강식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 7월 14일 오후 2시 1분에 제가 인사드리게 됐는데요. 금일 소개해드릴 도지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문서에 입수했기 때문에 제가 급하게 방송부터 키게 되었습니다. 해당 문서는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하면서 심도있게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지금부터 영상에 3분 정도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부터 살펴보자면 이 도지코인이 5월 7일부터 3일 동안 41%의 급등으로 도지코인의 단가가 강제적으로 펌핑이 되었었지만 아쉽게도 계단식 낙폭으로 이전에 상승분을 일부 반납을 했습니다. 하지만 금일부로 추세의 변곡점이 생기는 반등 포지션에 안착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빨간 22평선과 파랑 12평선이 서로 교차하는 골든 크로스가 포착이 되었습니다. 골든 크로스는 해당 코인의 전체적인 차트 흐름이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고 알려주는 대표적인 차트 지표 중 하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전의 낙폭들은 재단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낮췄던 것뿐이고 낮추려고 했지만 추세의 변곡점이 생기면서 판이 완전히 뒤집혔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재단이 낮추려고 해도 세력들은 지금 낮출 생각이 전혀 없거든요. 따라서 세력들의 자금 유입 타이밍과 맞물려서 단순한 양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이 파란 색깔의 지지 매물대 자리에서 물량을 모은 뒤 힘을 실어서 상승 랠리로 이어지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조건들은 모두 갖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오늘은 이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팩트에 기반하는 내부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매매 타점을 더 면밀하고 정확하게 잡아드릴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게 도지재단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문서입니다. 해당 문서에는 이렇게 해당 재단 측에서 설정한 최종 목표가와 lockup 해제 그리고 토큰 소각 일정이 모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서는 도지재단의 내부자로부터 제가 직접 입수한 자료이기 때문에 신빙성 또한 이미 입증이 완료가 된 상태고요. 그래서 도지재단 문서를 검토해본 결과를 바탕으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도지코인은 이번 주 목요일이죠. 7월 17일 전까지 412원 부근까지는 무리 없이 돌파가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금일 제가 공유해드릴 내부 문서를 열람해 보시면 이 금일까지의 차트 흐름과 해당 문서에 기재되어 있는 내용과 완벽하게 일치하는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테고요. 사실상 도지 재단이 직접 시장 개입에 나섰다고 볼 수 있을 만큼 강한 시그널을 보이고 있고 그만큼 단기적인 반등이 아니라 상승 전환의 확실한 변곡점으로 작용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가야겠죠. 금일 입수한 도지코인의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 문서를 여러분들과 함께 더 자세하고 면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문서에는 lockup이 해제되는 수량과 일정, 그리고 토큰 소각 계획과 재단 측에 설정해 놓은 최종 목표가까지 모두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lockup 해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lockup 해제는 잠궈놨던 코인 물량이 지정된 날짜에 시장에 풀리는 날을 뜻하는데요. 특히 초기 투자자나 기관이 들고 있던 대량 물량이 시장에 한꺼번에 풀리기 때문에 시장에 주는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코인 소각이란 거는 코인을 시장에서 없애는 걸 뜻하는데요. 말 그대로 영구적으로 폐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공급량은 줄고 희소성은 당연히 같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가격도 같이 올라가는 상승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전략은 심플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lockup 해제와 토큰 소각 일정 전에 분할 매수하시면 되고, 급등이 나올 경우 목표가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시장 반응에 초점을 맞춰서 유동적으로 정리하시는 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부 일정이 담긴 공식 재단문서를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공유를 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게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습니다. 때문에 제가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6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은 잡다한 긴 말 없이 깔끔하게 재단의 공식 문서를 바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매매 타점을 면밀하고 자세하게 잡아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일체 조작이 없는 실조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 이름 한강식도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전송 내용 항목을 보시면은 아래에 제 개인 번호랑 여기 적혀있는 발신 번호랑 동일한 것도 보이실 겁니다. 그죠? 그리고 옆에 제가 보내드린 문자 내용과 서로 일치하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하실 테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잡아드린 이달의 펀디엑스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4월 28일자에 제가 잡아드린 타점을 바탕으로 102%에 육박하는 수익을 안겨드린 것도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러한 이벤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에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제 유튜브 영상 설명칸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으로 이동이 될 텐데, 여기서 허용을 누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고 바로 편하게 제 직통번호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문자는 제가 한 분 한 분께 면밀하고 자세하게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제가 드리고자 하는 정보를 바탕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저 한강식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